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혼달인 김금순 매니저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참 세월이 빠릅니다. 벌써 6월달이고요. 선남선녀들, 처녀총각들 가을이라도 결혼하시려면 지금부터 바짝 서둘러야 되는 거고, 또 이제 결혼하신 커플들도 지금 날 받아 놓으신 분들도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바짝 서둘러서 좋은 인연들 만나서 사랑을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아하고 아름다운 신랑 신부가 되시려면 저에게 지금 바로 연락을 주세요. 세월은 빠릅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연락 주세요. 제가 이분들 같은 경우는 안 될 거라고 생각했던 분들이 커플이 됐어요. 우리 그 남자 회원님은 54살 가정의학 선생님이셨어요. 구로 쪽에 이제 사시는 분이고, 병원은 이제 안양 쪽에 있는 이제 병원이었고요. 우리 여성 회원님은 이제 초혼이었어요. 안양시청에 이제 세무과에 근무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그런데 이제 우리 그 저기 원장님께서는 이제 전배우자하고 출산이 좀 힘들었던 부분에서 이제 이혼하신 걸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의사치고는 굉장히 순수하신 분이었어요. 욕심이 별로 없으셨어요. 다른 분들은 뭐 외모를 보신다든가 뭐 경제력이 있어야 된다든가 이랬는데 전혀 이 원장님은 그런 거 없었어요. 좀 차분하고 여성스러웠으면 좋겠고 전배우자한테 많이 이제 질린 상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이제 그 회원님한테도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여성분이 참 화장이나 이런 거 유불나게 하지 않기 때문에 외모 그 자체가 이제 그 우리 원장님한테 맡겼던 것 같고요. 근데 우리 원장님은 여성분의 어떤 혼수나 이런 걸 전혀 바라진 않았어요. 오로지 딱 하나, 초혼이라는 그거. 그리고 또 이제 뭐 임신이 뭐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가능성을 가지고 이제 만났을 여성분이 그때 47이었거든요. 임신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두 분이 사랑이 있다 보니까 결혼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랬는데 우리 그 여성 회원님들이 오시면은 거의 다가 이제 전문직이라든가 사업가라든가 좀 경제력이 많은 쪽으로 원하십니다. 그거는 굉장히 이해가 많이 갑니다. 근데 누차 말씀드린 거지만은 어떤 조건보다도 상대의 모든 조건을 수용했을 때 재혼이 빨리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욕심이 항상 뒤따르다 보면 그건 항상 깨지는 것 같아요. 우리 그 여성 회원님도 초혼이지만은 그렇게 대단한 그런 어떤 배우자를 원하지는 않았어요. 솔직히 말해서 공무원이면 되고, 일단은 자기가 초혼이니까 전 배우자의 뭐 자녀도 수용을 하신 분이셨어요, 그 당시에. 근데 보편적으로 우리 여성 무출산이나 초혼 여성들은 전 배우자도 수용을 안 하십니다. 그게 좀 이기적인 거죠. 나이가 들었는데. 근데 그 나이가 드신 우리 남성 회원님들은 거의 다 이제 뭐 결혼하신 분들은 아이가 있는 건 기본이에요.
그리고 이제 전배우자 쪽에 있는 것도 기본이고요. 이제 본인이 안 데리고 있을 경우에는 이제 아이가 어리면 전배우자가 다 수용을 하고, 또 우리 남성 회원님도 거의 다 그 키우는 조건으로 재산을 거의 다 주신 분들이 많거든요. 특히나 이제 전문직들은 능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본인들이 이제 전배우자 다 주고 자기는 벌면 된다, 새로 출발한다는 어떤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출발하십니다. 회원님들한테 저는 항상 그래요. 결혼을 빨리 하고 싶은 생각이 들면은 그분을 딱딱 짓지 마시고 매니저하고 이게 상의를 해서 내가 추천을 하거나 뭐 이런 분 보십시오, 저런 분 봤으면 좋겠어요. 그 속에서 보고 나서 나하고 맞는 분을 찾아야지, 이분도 거절 저분도 거절, 그럼 막 나중에는 본인들이 원하는 쪽에 만나다 보면은요 거의 다가 깨져요. 아니에요. 정말 정반대예요. 왜? 어떤 우리 남성 회원님이 사진을 보고 만남을 가졌습니다. 사진 보고 이제는 자기는 절대 안 본다고 하셨어요. 왜? 사진이 보니까는 뭐랄까 포샵도 많이 했고 이미지가 이제 뭐 참 좋았던 건데 막상 보니까는 이미지가 정반대더라. 그래서 그러면 매니저 말을 듣고 만나세요 그랬더니 그러다 보니까 그분이 결혼이 되신 거예요. 여러분도 제가 말씀드리지만 매니저하고 항상 상의를 해서 저거 맞겠는가 아니겠는가를 이제 본인이 판단하시고 또 매니저도 또 판단해서 이제 진행을 도와드리는 거니까. 그리고 저는 항상 만남의 기회를 많이 가져보시는 게 있잖아요. 결혼을 빨리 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 자르지 마세요. 저희가 성혼이 잘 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왜? 진행을 1년 동안 횟수 제한 없이 성혼식까지 도와드리는 그 자체가 있잖아요. 성혼이 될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해요. 왜? 몇 번 만나다 보면 있잖아요. 험하게 끝나요. 하지만은 저희가 이제 1년 횟수 제한 없이 이제 진행을 하다 보면은 그 속에서 나하고 맞는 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거절하지 마시고 보세요. 왜 그러냐면 7월달부터 후반기인데 성혼이 안 되시고 아직 정보회사에 여기다 가입할까 저기다가 가입할까 하는 우리 그 굉장히 망설이는 우리 고객님들한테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왕이면은 있잖아요. 횟수제로 하지 마시고 성혼제로 하세요. 기간제로. 그게 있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성혼의 기름길이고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많이 보세요. 한두 번 봐갖고는 안 됩니다. 많이 보시고 그 속에서 찾으시고, 그리고 직업이라든가 이런 거는 어느 정도 본인의 어떤 레벨하고 맞으면은 그 직업도 있잖아요. 가리지 말고 보세요. 여기는 다 저희가 검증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는 언제든 그렇게 하시고요. 결혼하시려면은 의사분들하고도 결혼, 변호사하고도 전문직하고 결혼하시려고 그러면 연락을 주시고요. 특히나 우리 초혼자들 전문직하고 결혼하시려고 그러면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왜냐면 지난달에 제가 남성 전문직을 한 한 6, 7명을 제가 가입을 받았네요. 31살부터 37살까지. 그래서 우리 남성의 회원님들이 좀 결혼을 굉장히 서두른 이유가 본인들의 전문 직을 이제 따다 보니까 아무래도 만나고 싶지 않다는 거죠. 한 분이라도 제대로 만나고 싶은 어떤, 그리고 옛날처럼 개천을 용난 아들들이 아닙니다. 의사가 아닙니다. 예, 외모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뭐 다른 건 안 봅니다. 꼭 연락 주세요. 전문직 보고 싶으면은요.